안녕하세요. 김해대학교 응급구조과 교수 유민정입니다. 지금부터 심폐소생술과 응급처치를 저와 같이 해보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성인 심폐소생술에서 고품질의 가슴 압박을 할 수 있다. 소아 심폐소생술에서 고품질의 가슴 압박을 할 수 있다. 영아 심폐소생술에서 고품질의 가슴 압박을 할 수 있다. 기도폐쇄 응급처치를 시행할 수 있다입니다. 심폐소생술이란 호흡이나 심장 박동이 멈추었을 때 인공적으로 호흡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유지해주는 응급처치법입니다. 심폐소생술을 학습한 사람도 실제 상황에서는 당황하여 인공호흡을 포함한 심폐소생술의 여러 단계들을 바로 생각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며, 또한 기억이 나더라도 위생 문제로 낯선 사람에게 인공호흡을 시행하는 것을 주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 의하면 심장정지 환자에게 지속적으로 가슴 압박만을 시행하는 경우와 인공호흡이 포함된 가슴 압박을 시행한 경우에 환자 생존율이 비슷하거나 오히려 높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갑자기 쓰러지는 심장정지 환자를 직접 목격하였으나 인공호흡을 포함한 표준 심폐소생술에 자, 자신이 없거나 호흡기를 통해 감염 전파의 위험이 의심되는 상황이라면 지체 없이 가슴 압박만을 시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일 세 미만의 영아와 팔 세 미만의 소아, 물에 빠진 익수자, 그리고 약물 중독 및 외상 환자에게 발생한 심장정지는 호흡정지가 원인이 되어 발생된 심장정지이기 때문에 폐와 혈액 속에 산소가 남아있지 않으므로 인공호흡을 반드시 포함한 표준 심폐소생술을 시행하여야 합니다. 그중 가슴 압박은 심폐소생술의 가장 중요한 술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가슴 압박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성인 가슴 압박 위치는 가슴뼈 아래쪽 이분의 이 중간 부위입니다. 가슴 압박 속도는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 가슴 압박 깊이는 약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분 동안 가슴 압박 시행 후 옆에 분과 교대하세요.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응급구조과 교수 유민정이었습니다.